말해보카는 스마트폰 하나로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어플리케이션 서비스입니다. 저희는 사람들이 영어를 잘 구사할 수 있게 되었을 때 좀 더 넓은 세상을 만날 수 있다고 믿고 있고, 스마트폰 하나로 더 쉽고 재미있고 효과적으로 영어를 공부할 수 있는 서비스인 말해보카를 만들고 있습니다.
I need to go and get my teeth cleaned.
영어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무엇일까라는 고민들을 했고, 말하기, 듣기, 쓰기 등 결국 언어를 구사하는 데 가장 기초가 되는 것이 어휘, 즉 영단어라는 것이 저희의 결론이었습니다. 정말 하기 싫고 재미없었던 영단어 공부를 재미있고 꾸준히 할 수 있게 풀어낸 것이 저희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저희의 장점을 어떻게 외부에 알릴 것이냐를 꾸준히 고민하고 있고, 많은 분들이 호응해 주신 덕분에 매년 두 배 이상의 성장을 꾸준히 이뤄내고 있습니다. 모든 마케터가 마찬가지겠지만 저희도 어떻게 하면 지금보다 더 잘할 수 있을까를 항상 고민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명확한 마케팅 로아스가 있고 매체별로 구독 전환에 대한 효율 목표도 있습니다. 즉, 효율을 달성하지 못할 유저를 획득하는 것은 저희에게 큰 의미가 없는 일이었습니다. 또 다른 고민은 어떻게 하면 더 많은 유저가 앱을 써보게끔 할 것인가였습니다. 대개의 경우 효율과 볼륨은 상충되는 목표이다 보니 둘 다 달성하기가 쉽지 않은 부분들이 있었고 어떻게 개선할지를 고민하고 있었습니다. 특히 아이오에스의 경우 십사 점 오 버전부터 트래킹이 어려워지면서 퍼포먼스 마케팅 담당자가 매체를 컨트롤하여 성과를 끌어올리기에 어려운 점이 많았습니다. 결국 어떻게 개선해야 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이 있었고, Meta의 담당 매니저님 제안으로 A 플러스 A 캠페인을 진행해보게 되었습니다. 크게 두 가지가 생각나는데요. 첫째는 Meta 자체가 저희에게 볼륨이 크고 중요한 매체다 보니 캠페인 설정을 통째로 변경하는 것에 대한 부담이 있었어요. 잘 되면 괜찮겠지만 만약에 잘 안 된다면 바로 말해보카의 매출 타격으로 이어질 테니까요. 이런 부분은 저희가 에이비 테스트를 통해 확실하게 확인하고 집행했습니다. Meta의 기존 캠페인과 A 플러스 A 캠페인을 에이비 테스트 실험을 돌려보고 A 플러스 A 캠페인이 더 낫다는 확신을 갖고 전체적으로 변경을 진행했습니다. 지금은 저희 외에도 여러 레퍼런스들이 있을 테니 좀 더 부담 없이 시도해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둘째는 소재였어요. 권장사항이 각 캠페인에 오십 개의 소재를 넣는 것인데 그때까지만 해도 열 개 내외의 소재를 사용했다 보니 갑작스럽게 훨씬 더 많은 소재가 필요하게 된 것이에요. 이 부분을 준비하면서 오히려 많은 시도를 해본 것 같습니다. 저희가 평소에 많이 쓰는 템플릿에서 확 벗어나는 소재를 써보기도 하고 핵심이 되는 콘텐츠나 메시지를 베리에이션 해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과거에 성과가 안 나온다고 판단하면서 아쉬웠던 소재들도 모두 넣어보면서 오십 개를 채워 넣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많은 마케터분들이 고민하시는 것처럼 iOS 십사 업데이트 이후에 전반적인 성과 및 reporting에 대해서 고민이 늘었습니다. 소재별로 tracking이 어렵다 보니 마케터가 컨트롤할 수 있는 영역도 훨씬 적었고요. 저희가 최적화하고자 하는 목표로 어떤 소재가 좋은지 명확하지 않다 보니 개선하는 데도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어떤 소재가 좋은 소재인가에 대한 대답을 매체에서 찾는 경우가 훨씬 더 많아진 것 같습니다. A 플러스 A 캠페인은 오십 개까지 소재를 넣게 되어 있는데 메타에서 오십 개를 가득 채워 넣는 것을 권장하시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이 부분이 목표 달성을 위해 가장 최적화된 소재를 찾아내는 데 유효했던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iOS 십사 앱 install 캠페인에서 수동 캠페인 대비 팔 퍼센트 정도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앱 이벤트 최적화 캠페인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었는데요. 거의 십 년 정도 메타 광고를 이용해왔던 것 같은데 메타는 목표로 하는 이벤트로 최적화시키는 데 가장 강점이 있는 매체라고 생각합니다. 결국 수집된 데이터들로 최적의 유저를 찾아 targeting하는 것이 메타의 가장 잘하는 부분이라서 이 부분에 대한 믿음이 있었고 이 부분이 A 플러스 A 캠페인에서도 이어졌다고 생각해요. A 플러스 A 캠페인 앱 이벤트 최적화 캠페인의 경우 수동 캠페인 대비 씨피에이 십칠 점 삼 퍼센트 감소라는 더욱 눈에 띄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고 다른 매체에 대비해서 메타에서 집행 볼륨을 크게 늘릴 수 있었습니다. 기존에 페이스북 광고를 했을 때 소재를 어떻게 운영할 것인가가 고민이었어요. A 플러스 A 캠페인을 사용했을 때 마케터가 소재 운영에 대해서 덜 고민할 수 있게 되어서 이 부분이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마케터는 새로운 소재를 발굴하는 데 리소스를 쓰고 A 플러스 A 캠페인은 발굴된 소재를 최적화하여 운영해주니 마케터가 리소스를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점이 좋았어요. 메타의 머신러닝도 앞으로 더 발전할 텐데 마케터가 매체 운영 측면에서 개입을 최소화하고 효율화된 시간을 소재 발굴에 더 힘을 쏟아서 결과적으로 더 좋은 결과를 낼 수 있게 되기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저희에게 굉장히 중요한 파트너입니다. 꾸준히 유저들이 유입되는 중요한 채널일 뿐만 아니라 저희가 운영하는 광고, owned 채널, 메타에서 주최하는 세미나를 통해서도 계속해서 insight를 얻고 있습니다. 여기서 얻은 insight로 저희는 마케팅 전략을 수립하고 성과를 개선하는 것뿐만 아니라 저희 product를 개선하는 데도 쓰이고 있, 있고요. 이런 면에서 메타로부터 많은 부분을 얻고 저희가 성장하는 데 중요한 파트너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는 언어의 가장 기초가 되는 단어에 대해서 고민을 해왔는데요. 다음 단계로는 문법이나 회화 등 영어를 배우고자 하시는 분들이 재미있게 학습할 수 있는 새로운 학습 모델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마케팅에서는 기존에는 퍼포먼스에 특히 집중해서 말해보카를 성장시켜 왔는데요. 올해에는 좀 더 다양한 잠재 고객이 말해보카를 인지하고 써볼 수 있도록 인지도나 대중성 키워드에서 좀 더 힘을 실어보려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현재 말해보카는 한국어 서비스만 하고 있는데 올해에는 일본 등 해외 진출 계획을 갖고 있고 앞으로도 비영어권 외국인들도 영어를 공부할 때 말해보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사용자층을 넓힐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